자, 십이 과의 실력 다지기 첫 번째 문제입니다. 밑줄 친 곳에 알맞은 문장을 써 넣으세요 라고 했는데요. 여러분들 문제가 모두 네 문제이죠. 근데 가만히 보면 A와 B 두 사람의 대화의 내용입니다. 결국엔 이어진다라는 거겠죠. 앞뒤 문맥으로 보고 표현으로 여러분들이 연습을 하시면 됩니다. 자, 첫 번째 문장 좀 보도록 할게요. 他放了假就来看我. 자, 그 남자는 방학하자마자 나를 보러 온다고 해 라는 말을 했을 때 상대방 친구가 얘기를 하죠. 와, 정말 부럽다. 자, 부럽다라는 단어 바로 뭐였죠? 羡慕인데 아, 사람 참 부럽게 만드네 라는 표현 여러분들 기억나시나요? 바로 真让人羡慕라는 표현으로 让人什么什么라는 표현을 쓰죠. 자, 그러면서 他是你的男朋友不是? 그는 너의 남자친구인 거 아니니? 라고 지금 얘기를 해주고 있죠. 그랬더니 바로 다음 친구가 막 이렇게 놀라면서 야, 농담하지 마 라는 표현을 쓰게 됩니다. 자, 농담을 하다라는 표현은 开玩笑. 네, 뭐뭐 하지 마 라는 표현 기억나시나요? 그렇죠. 别라는 단어를 써서 别开玩笑 라고 표현을 하겠죠. 자, 그러면서 덧붙여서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我们只是好朋友. 우리들은 只是 단지 뭐뭐이다. 그냥 친한 친구일 뿐이다 라고 지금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라고 하니까 그 얘기를 듣고 상대방 친구가 내 생각에는 말이야. 他对你有意思. 그 남자가 너한테 有意思 좀 관심이 있는 것 같아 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네요. 자, 내 생각에 나의 의견이나 느낌을 얘기할 때 그렇죠. 我想이라는 표현을 써도 되고 혹은 우리가 전에 배웠던 我觉得라는 표현을 쓰셔도 됩니다. 자, 이렇게 관심이 있어 하는 것 같은데 你呢? 너는 어떻게 생각해? 라고 하니까 됐거든. 에이, 됐어 라는 표현. 재미난 표현이 있었죠? 바로 음, 算了吧 됐어 그만둬 라는 표현 바로 算了吧 라는 표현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이번 신 에이치에스케이 문제입니다. 계속해서 같은 유형이죠. 가로 안에 들어갈 수 있는 단어를 고르는 내용인데요. 자, 이번 우리 첫걸음 문법에서는 동작의 완료를 나타내는 동태조사 了 혹은 변화의 어기조사 了에 관해서 배웠고요. 자, 그래서 나온 것 같아요. 자, 그거를 부정하는 부정사 没라는 단어 나왔고요. 이 C 단어 뭘까요? 예, 碗이라는 단어로 그릇을 세는 양사이죠. 자, 그리고 的, 跟 누구누구와 라는 표현도 되고 어, 혹은 뭐뭐와 라는 표현도 되죠. 마지막에 要, 要라는 단어는 의미 자체가 상당히 많아요. 요구하다라는 뜻도 있고 조동사라든 조동사 표현으로도 사용이 되고요. 임박형을 할 때도 사용이 되는 단어인데 문맥 속에서 우리 함께 살펴봐야겠죠. 자, 일 번부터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快放学了. 자, 放学라는 표현은 방학하다 또는 뭐 휴가라는 표현도 될 수가 있겠죠.
快什么什么了 곧 뭐뭐일 것이다. 임박형을 나타내는 표현이기도 하지만 종종 기본형은 바로 뭐다? 要什么什么了 이고 거기에다 더 임박을 나타내기 위해서 快를 붙여준다라고 했던 설명 기억나시나요? 그래서 여기에는 그렇죠. 要라는 단어가 사용돼서 곧 방학입니다 라는 표현이 되겠죠. 자, 아하, 이 번 볼게요. 자, 小张吃了什么什么饭. 자, 여기서 중요한 건 饭만 딱 아시면 돼요. 그리고 먹었다. 小张은 먹었다. 다섯 밥. 다섯 밥이 아니라 다섯 그릇의 밥이겠죠. 자, 이러려면 아까 그릇에 어, 들어가 있는 음식을 세는 양사 바로 碗이니까 五碗饭. 야, 많이 드셨네요. 다섯 그릇 드셨대요. 자, 여기서 碗이라는 양사를 사용하시면 되겠죠. 자, 삼 번으로 갈게요. 자, 我生你的气,生气라는 표현이 이합동사로 무슨 뜻? 화나다, 화내다라는 표현이었습니다. 나는 너의 기로 화가 났어. 나는 너한테 화났어 라는 표현으로 해야 하는데 나는 너에게 였다면 다른 전치사가 필요할 것 같은데 生이라는 애가 지금 동사잖아요. 그럼 여기에서는 어떤 부사적인 표현이 필요하다라는 건데 부사로 지금 사용이 될 수 있는 단어는 부정사 没라는 거밖에 없네요. 그래서 나 너 때문에 화난 거 아니야. 我没生你的气라는 표현이 되겠죠. 자, 이제 사 번으로 가보도록 할게요. 자, 사 번에서는 你, 자, 打鼓, 打鼓라는 단어는 여러분들 교재 밑에 새로 나온 단어도 설명이 되어져 있는데요. 북을 치다라는 표현입니다. 자, 너는 북을 쳤니 안 쳤니? 자, 뒤에 没有라는 단어가 힌트입니다. 没有는 그냥 뒤에 没有 붙지 않죠. 어떤 완료나 어떤 정반 의문문을 나타낼 때 이 什么什么没有. 자, 동작 완료를 나타낸 동태조사의 정반 의문문이기도 하죠. 그렇다면 여기에서는 너 북 쳤어 안 쳤어 라는 표현이 되니까 打. 그렇죠. 打了鼓没有 이런 표현이 되겠죠. 자, 마지막 오 번은 일 번부터 사 번의 내용을 모두 다 집어넣었으니까 남은 단어 하나 있죠. 뭐요? 자, 그렇지만 그래도 문맥을 함께 살펴보도록 할게요. 我什么玛丽一起吃了. 나는 마리 함께 먹었다. 마리와 함께 먹었다라는 표현. 또 다른 힌트는 一起라는 단어가 있으면 함께라는 뜻이 되기 때문에 뭐뭐와 함께, 누구누구와 함께라는 표현이 되니까 바로 유추할 수 있는 단어 跟이라는 단어가 되겠죠. 그래서 저는 마리와 함께 먹었습니다. 我跟玛丽一起吃了라는 표현이 될 수 있습니다.